안녕하세요. 공간디자인 인테리어 김성천입니다. 오늘은 전용 사백이십 평 어패럴회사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사백이십 평 평면도를 보시면 다음과 같이 디자인했습니다. 원단 창고, 개발 및 생산부, 카페테리아, 물품 대기 공간, 회의실 일, 쇼룸, 영업부, 접견실, 회의실 이, 탕비 공간, 관리 생산 기획실, 회장실, 문서보관실, 대표이사실, 랜실 이렇게 평면도를 디자인했습니다. 외부 파사드입니다. 메인 내부 파사드입니다. 다른 방향으로 들어가는 내부 파사드입니다. 화사하고 럭셔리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한 쇼룸입니다. 카페테리아입니다. 다른 방향에서 본 카페테리아입니다. 탕비 공간입니다. 회장실입니다. 임원실입니다. 회의실입니다. 대회의실입니다. 감사합니다.